대표님, 혹시 뉴스 보셨습니까?
뉴스요?
네네.
뉴스는 뭐 거의 매일 보는데 어떤 뉴스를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러세요?
네.
조두순이라고 아시는지.
그 성폭력 범죄로 복역하고 나와서 뭐 안산 어디에 산다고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사람이요.
근데 왜요?
뉴스를 봤는데 정말 무섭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기분이 아주 불쾌하기도 하고, 예, 그런 뭐 감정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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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이 조두순이라는 사람이 나쁜 짓을 하고 복역을 마치고 나왔는데 지금 현재 그 살고 있는 집이 계약 기간이 끝났나 봐요.
음, 어,
그래서 이 부인이 조두순 이름으로는 집을 구할 수가 없으니 부인 이름으로 이제 여러 군데 집을 좀 알아봤었나 봐요.
음, 네,
그래서 안산에 무슨 동 무슨 동 이렇게 두 군데에서 계약을 했다가 남편이 조두순이라는 걸 알고 이제 계약 파기를 당한 거예요.
네, 계속, 음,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결국은 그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뭐 2km 정도 되는 거리에 남편의 존재를 숨기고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30만 원짜리 계약을 한 거예요.
음. 아, 월세 계약을 부인이 가서 한 거죠.
그렇죠. 부인 명의로.
예, 예.
예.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계약할 당시에 이 집주인이 남편은 같이 안 와가지고 혹시나 이제 뭐 남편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뭐 통상 그냥 뭐 물어보죠. 뭐, 아, 남편은 어떤 일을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죠, 보통.
그렇죠.
예.
그랬는데 남편은 일반 회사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음,
예, 그리고 이제 계약을 마무리를 했는데 거기서 좀 이상했던 게 보통은 우리가 보통 계약금은 10% 정도 걸지 않습니까?
네. 보통 관습적으로 그렇게 하죠.
네네. 근데 이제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서는 뭐 보증금 1,000만 원을 다 준비해 왔다고 바로 주겠다고.
어, 어.
그래서 중개사하고 그 집주인은 좀 오히려 당황하면서 아, 아니다. 그냥 100만 원만 내고 네네네네.
잔금 때 줘라.
그렇게 이야기가 된 거예요. 근데 국고로.
근데 1,000만 원을 다 굳이 줬다 이거죠.
그렇죠. 네네네.
그런데,
근데요, 남편이 조두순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예. 아, 집주인하고 부동산에서. 예.
네네네네.
처음에는 몰랐다가, 예.
그렇죠. 그 난리가 났죠.
못 받겠다.
아니, 못 받죠. 저 같아도 못 받죠. 대표님 같으면 받으시겠어요?
<laughs> 그렇게 지금 난리가 났군요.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 집주인이 난 계약 파기하겠다.
예. 아하, 그럴 수 있지.
계약을 파기하겠다.
네.
그 조두순 부인 측에 이야기를 했더니 아, 나는 그냥 못 나간다.
음,
내가 계약금 1,000만 원을 걸었으니 배액을 달라. 2천만 원 내놔라.
2천만 원. 2천만 원을.
네네. 그 집주인은 난 2천만 원 못 주겠다.
음,
대신 100만 원 더 얹어서 1,100만 원 돌려줄 테니 돌아가라.
음.
라고 했는데 지금 조두순 측에서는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2천만 원 달라고.
예, 예, 예.
목적이 2천만 원 달라는 게 목적입니까? 아니면 그 집에 이사를 가는 게 목적입니까?
그 집에 살려고 했던 것이 첫째 목적이었을 텐데 거기 가서 도저히 살 수 없게 됐으니 돈이라도 좀 더 뽑아보자, 벌어보자.
네. 음. 아.
그런 심산이 아닌가 싶어요.
어쩌면 처음에 이런 것을 예상하고 몇 번 겪어봤기 때문에 예상하고 계약금을 1,000만 원 다 걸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궁금하신 거는 과연 2천만 원을 돌려줘야 되느냐, 아니면 1,100만 원만 돌려줘도 되느냐, 아니면 집에 세입자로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느냐, 이런 게 궁금한 거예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저는, 예, 그게 가장 궁금하고, 이게 법적으로, 이 뭐 감정적인 걸 떠나서 법적으로는 그 1,000만 원이라는 게, 그게 사실 계약금으로 인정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보증금으로 인정이 되는 것인지, 그래서 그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예. 음? 네.
그래서 물어볼 데도 없고 해가지고 대표님께 한번 찾아왔습니다.
아, 사실 저도 그렇게 그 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데 제가 한번 지금 확인을 좀 시켜드릴 수 있으면 시켜드려 볼게요.
아, 네네.
저희 이 담당 변호사분들이 계신데 그거 전문으로 잘 아시는 분께 한번 연락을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표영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저 지금 뭐 전화 통화 가능하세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아마 우리 변호사님도 요즘 뉴스를 보셨으면 아실 텐데 그 조두순 사건 잘 아시죠?
네. 아, 예, 뉴스에서 봤습니다. 네.
그래요. 계약금으로 1,000만 원의 보증금을 다 줬대요.
아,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집주인 입장에서는 위로금까지 해서 1,100만 원을 돌려줄 테니 입주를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데 조두순 그쪽 입장에서는 입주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네. 아, 네.
이럴 때는 그 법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아, 지금 말씀하신 거 저도 기사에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제 계약 해제권의 유보 문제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민법에 보시면은 매매 계약이나 이런 걸 할 경우에도 그 매도인은 계약 상대방이 이제 뭐 중도금이나 잔금을 지불하기 전까지는 계약금의 배액을 돌려주고 그다음에 매수인은 그 뭐 그 계약을 해지하고 싶으면은 그냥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근데 임대차 계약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표준 계약서에 보시면은 그 해제권을 유보하시는 조항들을 많이 넣어두시거든요.
네. 네.
그게 뭐냐면 이제 보통은 아까 이제 보증금 1,000만 원을 다 지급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이제 궁금해서 좀 본 기억이 나는데, 거기서 보니까 그 집주인이 잔금은 나중에 지급하자라고 말을 했는데 그 조두순의 아내 되는 분이 아니 뭐 돈이 다 있으니까 지금 내겠다 이렇게 하셨다라고 기사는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계약금은 이제 100만 원 정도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나머지는 잔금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아, 그거를 일시불로 줬을 뿐이다 이거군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또는 계약금을 몰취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 중 한 명이 중도금을 지급하기 전까지만 유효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날 다 지급을 해버리셨으니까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행을 하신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계약의 해제는 좀 어렵다라고 보이고요.
아, 예.
근데 뭐 이게 논란이 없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작년에 있었던 판례로 제가 기억하는데요.
네.
이제 집값이 막 올라가니까 이제 집주인은 계약금을 돌려주고 계약을 해지하고 싶고 이제 집을 산 사람은 중도금을 빨리 내서 계약을 해지를 못하게 하고 싶었던 그런 사안이 있어서 판결까지 간 게 있더라고요.
음, 네. 네네.
그래서 봤더니 중도금과 잔금 지급 일자가 있었을 경우에는 그 중도금 지급 일자보다 빨리 중도금을 줘서 계약 해제권을 포기시키는 거는 그 매도인에게 불리한 것이므로 유효하지 않다라는 판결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기도 사실 그 계약서를 봐야 알겠지만 뭐 중도금 잔금 지급 일자가 따로 있었는데 뭐 급하게 지급을 했다?
음,
그렇다면 약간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법적인 어떤 그 단서가 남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런 기한 없이 그냥 아 그러면 계약금 전체를 오늘 그냥 다 지급했습니다. 수령했습니다. 이렇게 쓰셨으면은 법적으로는 이제 계약 해제를 예, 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입주를 막을, 그런데 지금 막 그 주민분들 보니까 그 막 철창으로 막 막아놓고 막 이렇게 이사를 못하게 지금 했거든요.
네. 네, 물리적으로 이제 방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불안하고 좀 살기 좋은 동네가 갑자기 막 이상하게 되니까 이게 힘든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사를 못 오게 말리고 있는 중인데 이런 것들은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아, 사실은 이제 그렇게 되면은 임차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뭐 전과자이긴 하지만 그 경우에도 거주 이전의 자유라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도 침해되시는 부분이 있고 또 주민들의 경우는 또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는데 이제 또 뭐 거기도 또 침해된다고 주장하실 수가 있어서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서로 간에.
음? 네. 아, 아하. 예. 거주 이전의 자유와 행복 추구권의 이런 자유가 충돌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죠?
네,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평등권 문제도 나중에 뭐 약간 뭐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런 사안인데 이게 뭐 법이라는 게 사실 일상의 모든 부분을 다 규제할 수는 없어서요.
아, 음, 음, 네.
뭐 그런 경우에는 사실 사회적 합의나 뭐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해결하는 부분이 또 정치이고 이런 건데 이거는 사회적인 합의가 좀
야, 그러면 지금 주민분들 입장이나 그 집주인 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지금 그 같이 살게 된다는 게 불안할 수 있잖아요, 많이.
그렇죠. 근데
말릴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뭐 본인이 포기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거 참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난리가 났네요.
네. 그러게요. 뭐 이렇게 물리적으로 계속 이제 진입을 못하게 하고 이렇게 되면은 아마 이제 손해배상 청구 이런 거를 당하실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네. 누가 손해배상 청구를 당하죠? 집주인이?
뭐 이제 물리적으로 방해하신 분들? 네네.
아, 아니 변호사님, 보통 우리가 왜 우리 사는 동네에 혐오시설이 들어온다 그러면 주민들이 막 반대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방해죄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처벌을 받거나 하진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뭐 그런 걸로 형사처벌 받으시진 않는데요. 근데 이 경우에는 이제 이미 계약이 이제 성립됐다고 한다면 그로 인해서 이제 살지 못하고 다른 곳에 가서 또 계약을 해야 된다거나 월세를 뭐 이중으로 내야 된다거나 하는 이제 손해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민사적으로는 좀 문제가 되실 수는 있지만 사회적인 이런 부분이 많이 충돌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음, 아, 법률적인 측면에서만 말씀해 주신 거예요.
네. 예, 맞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이제 뭐 변호사니까요. 아, 네네.
네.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네요.
아, 도움 됐습니다.
<laughs>
오늘 저한테 상담 오신 분이 있는데 제가 잘 몰라서 변호사님께 여쭤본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다 들으셨죠?
네네네네.
그래서 뭐 방법은 본인이 포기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밖에는 좀 없는 게 아닌가 생각이 솔직히 저도 들고, 저도 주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기분 나빠요. 지금 저도 불안하고.
네네. 아니, 그게 왜 화가 더 나냐면요.
음.
그 다가구 주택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거기가.
예, 예.
예.
보통 이렇게 보면은 위층에는 이제 집주인들 사시고 아래층에는 뭐 임차를 주시고 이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네.
거기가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저는 하룻밤도 잠을 못 잘 것 같은데요.
불안해서 못 살죠. 야, 정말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그 지역 주민분들 자체가 너무 불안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한 동네, 좋은 동네에서 그냥 이렇게 살고 싶은데 이상한 게 지금 꼬인 거예요, 그 동네에. 그래서 화가 나지만 글쎄요, 이거 뉴스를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쪽에 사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아니고 제 가까운 후배가 그 근처에 있어요. 그 아이도 키우고 걱정이 많이 되죠.
아, 아우, 야, 사회적으로 이 사건을 두고 가만히 둘까요? 제가 볼 때는 가만히 안 둘 것 같은데 아마 잘 해결이 될 것 같은데요. 조두순 그 사람이 포기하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어디 발붙일 데가 없어요. 그런 죄를 짓고는 살 수가 없어요.